자, 수능 감잡기 7과 get set 하도록 하겠습니다. Get set 하고 2번, 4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et set은요, 기회비용이란 게 있어요. Opportunity cost라고 부르는데, 여기 나오죠? Opportunity cost. 기회비용이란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내가 알바를 해서 1시간에 10,000원을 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알바를 안 하고 공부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공부할 때 1시간의 opportunity cost는 자기가 안 했던 그 알바를 하면 벌 수 있는 돈, 그걸 갖다 opportunity cost라고 불러요. 그래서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즉 내가 어떤 일을 A란 일을 할 때랑 B란 일을 할 때랑 어떤 게 자신한테 가장 이득이 되는지 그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직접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고용할 필요가 있을 땐 그렇게 해라. 뭐 단순한 작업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의사가 그런 것까지 다 할 필요는 없지 않겠냐. 차라리 그 시간에 의사 일을 하면 훨씬 더 높은 고소득이 보장되지 않겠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trying to produce everything yourself. 모든 것을 직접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은 would mean, 의미할 것이다. You are using your time. 당신이 당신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고 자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To produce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 for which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자, 여러 가지를 만드는 건데요. 이태릭체로 된 건 좀 외워놔야 되겠죠. 그것에 대해서, 즉 많은 것에 대해서 너는 고비용 제공자이다. 즉 쉽게 말하면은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시간을 희생하고서 여러 가지 물건을 직접 만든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This would translate into low production and income. 이것은 즉 무엇을 의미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Translate into는 뭐뭐로 번역되다 이 뜻이니까요. 낮은 생산성과 그리고 낮은 임금이라는 소득이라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even though most doctors might be good at, be good at 뭐뭇을 잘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대부분의 의사들은 record keeping and arranging appointments니까 기록을 하고 그리고 약속을 잡는 것을 잘할 수도 있겠지만 it's generally in their interest to hire. 자, it is in their interest 함께 하셔야 돼요. 자, 그것은 그들한테 이익이 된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To hire someone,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 To perform these services, 이런 거 record keeping하고 arranging appointments를 갖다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이 그들한테 이익이 될 것이다. The time doctors use 끊고요. To keep records니까 자, 자료를 기록하기 위해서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죠. 이렇게 이렇게요. Doctors use 의사들이 사용하는 그 시간은, 이 부분 조심해야 돼요. used to 뭐 동사 원형 그 숙어 아니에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은 is time, 시간이다. 그래서 time이 주어가 되겠고 is가 동사가 되겠죠. 시간인데 어떤 시간일까요? They could have spent seeing patients. 그들이 환자를 보는데 쓸 수도 있었던, could have pp입니다. 과거 시제예요. 쓸 수도 있었던 시간인 것이다. 이 표현이죠. 암기하시고요. Because the time spent with their patients. 자, 분사가 되겠죠. 쓰여진 그 시간, 그들의 환자와 함께 쓰여진 그 시간이 동사요. Is worth a lot. 많은 가치가 있기 때문에 the opportunity cost of record keeping for doctors. 의사를 위해서 진료 기록을 유지하는 것의 기회비용은 will be high. 높을 것이다. 그러니까 환자를 안 보고 거기서 장부 기록하고 있으면은 환자 볼 시간을 놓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회비용은 굉장히 높을 것이다. 이 표현이에요. 암기하셔야 돼요. opportunity cost에 관한 정확한 개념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표현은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Thus 암기하시고요. 따라서 doctors will almost always, 거의 항상 이 뜻이죠. 의사들은 거의 항상 find it advantageous to, 가목적어 to 이하 진목적어 쓰고 있는 거고요. find 오형식이니까 advantageous를 형용사로 쓰고 있는 거 기억하세요. It가 유리하다라고 생각한다. It가 뭐냐? Hire someone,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 아, someone else네요. 다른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 To keep and manage their records. 그들의 진료 기록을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Moreover 암기하셔야 되겠죠. 여기서 moreover랑 어디 갔어요 아까? 자, for example하고 thus하고 전완부사 3개 나오고 있으니까 시험지에 나올 가능성 꽤 높겠죠. 더구나 in addition 같은 뜻이고요. When the doctor specializes in the provision of physician services and hires someone who has a comparative advantage in record keeping, 의사가 specialize in이 뭐뭇을 전공할 때 major in 써도 괜찮고요. Provision, provide 명사형이죠. 공급을 전공할 때 무엇의, 의사 서비스의 공급을 주로 하고 그리고 specializes s 붙고 있고요. hires s 붙고 있습니다. and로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를 고용할 때 who has a comparative advantage, 비교 우위를 가진, in record keeping, 진료 기록 유지하는데 비교 우위를 가진 그런 사람을 고용할 때 cost will be lower, 비용은 즉 원가는 낮추어질 것이고 and joint output, 그리고 둘을 합산한 그 어떤 결과는 larger than would otherwise be achievable. Otherwise는 그렇지 않다면의 표현이겠죠. Would be achievable 외워놔야 돼요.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도, 그렇지 않다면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도 더 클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은 뭐예요? 의사가 진료 기록 같은 거 자기가 직접 하고 이런 경우를 얘기하겠죠. 사람을 고용하지 않는 경우. 여기서 otherwise 의미를 선생님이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영어로 좀 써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Be achievable, 성취할 수 있는 것보다도 더 클 것이다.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낮다 아니면 크다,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high, 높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은 선생님이 표현을 바꿔가지고 그 문맥상 맞지 않는 단어는 뭘까요? 이런 거 물어볼 가능성이 높으니까 선생님이 약간 변형시킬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저기 공부를 갖다 하고 시험을 치셔야 돼요. 똑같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 높아요. 알겠죠? 그래서 기회비용에 관한 확실한 이해를 가지고 지문에 접근해 나가는 게 좋아요. 자, 2번은요. 모든 사실을 자기가 확인할 필요 없이 이럴 땐 이럴 거야 라는 어느 정도 가정에 기초해 가지고 행동하는 게 효과적이다. 물론 이 가정이 정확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겠지만은요. 자, when accurate. 자, 정확할 때. Assumptions keep you safe. 가정이란 거는 keep 오형식이기 때문에 형용사 쓴 거 기억하셔야 돼요. 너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make your life easier. 너의 삶을 쉽게 만들어준다. 예를 들면 암기하시고요. Seeing storm clouds in the sky. 하늘에 태풍 구름을 보는 것은 may prompt 오형식 동사입니다. Prompt you to grab your umbrella. 너로 하여금 우산을 움켜쥐게 만들 것이다. As you assume, 네가 가정하기 때문에 as in because의 뜻이고요. You may need it. 네가 우산을 필요로 할 거라고. Even though it's not raining at the moment. 그 순간에 비가 내리지 않다고 할지라도. Noticing an expired date on your yogurt. 요구르트에서 expired date니까 유효기간이 끝났다는 것을 보는 것. 그리고 assuming it's no longer edible. edible은 먹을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먹을 수 없다라고 가정하는 것은 표현이죠. Noticing assuming이 주어로 쓰이고 있는 거죠. 동명사. May save you from having to use one of your sick days. 너희 병가, 아파가지고 병원 가서 회사를 못 가는 거예요. 그것 중 하나를 사용해야만 하는 것으로부터 너를 구해줄 것이다. 이 표현이죠. 미리 방지해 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뭐 save from은 뭐 prevent나 keep 이런 거랑 같이 써도 상관이 없겠죠. Prevent A from ing, keep A from ing 써도 괜찮습니다. Imagine, 자, 상상해보자. How tedious it would be. 얼마나 지루하게 될지를 상상해보자. If you had to research and check out every, 요거 이게 minute가 아니라 minute, 그럼 아주 세밀한 작은 부분이에요. 얼마나 지루할지 it would be, it가 if 만일 뭐뭐 한다면 가주어 진주어로 쓰고 있는 거예요. You had to research, 네가 조사해야 되고 모든 사소한 세부 사항까지 체크해야 된다면 너의 하루의 to make sure you had every piece of information available, 네가 모든 정보를 다 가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체크해야 된다면 얼마나 하루가 지루할까. 자, 빼고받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순서 문제 나와도 괜찮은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말의 흐름을 갖다 좀 주의해서 보세요. 이 문장 빼고받기 가능하다 알고 있으면 순서 잡을 때 그렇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No one has that much time. 아무도 그렇게 많은 시간을 가진 사람은 없다. But, 자, 이 부분은 시험 문제 나오겠죠. As useful as assumptions are. 가정이 쓸모가 있지만 의 뜻입니다. 이건 as의 용법이 아니에요. 이거는 as의 도치라는 문법이라서 as가 though의 뜻일 때는 원래는 assumptions are useful이에요. 여기 useful의 문장인데 이 useful을 앞으로 뺄 수가 있죠. 이걸 as의 도치라고 그래요. 앞에 한 as는 안 써도 괜찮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as를 though로 바꿔 써도 괜찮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are 다음에 useful이 들어가니까 이게 형용사다. 가끔가다 이 useful을 가지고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문장 잘 기억해 주세요. 반드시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문장이죠. They can also get you into trouble. 그 가정들은 너를 문제에 빠뜨릴 수 있다. 왜 그러냐? Not accurately processing the information in your environment or only seeing what you want to see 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processing 그 다음에 or가 seeing 동명사 두 개 연결되고 있는 거죠. 너희 환경 속에서 그 정보를 정확하게 처리하지 못하는 것 혹은 only seeing what you want to see, 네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은 can lead to, result in 같은 뜻이죠. 뭐뭐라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 부정확한 가정이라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런 가정에 입각해서 행동하는 것이 타당하겠지만은 정확하지 않은 가정 같은 경우는, incorrect assumptions 같은 경우는 너를 곤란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4번 하도록 할게요. 집에 새로운 물건을 계속 채우고 있는데 뭐 집이 쭉쭉 늘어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기 생활 공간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 이런 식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we continually, 우리는 계속해서 bring new items, 새로운 아이템을 into our households, 우리 집에 집어넣는다. Without removing old items, 오래된 아이템을 없애지 않고서 to accommodate them, 그것들을, 그 물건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수용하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accommodate는 여기서 뭐 house라는 동사를 써도 괜찮고요. house도 수용하다 이 뜻이 있거든요. 뭐 removing 제거하다라는 것은 eliminate, get rid of, do away with를 써도 같은 뜻이 되겠죠. 자, which creates a home. 그리고 그것은 비한정용법의 관계대명사니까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되겠죠. Creates a home, 집을 만드는데 filled to capacity니까 용량이 가득 찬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Filled 수동의 분사가 되겠죠. 그리고 beyond, 그리고 그것을 넘어선, 쉽게 말하면 용량 초과인 집을 만들어낸다. Since 1970, 1970년대부터 home sizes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 있는 집 사이즈는 have increased, 증가했다. From 1500 square feet에서 to between 2000에서 2500 square feet까지 from to 쓰고 있는 거죠. 증가했다. Today, 오늘날 many homeowners have a two-car garage. 많은 그 집 소유자들은 자동차를 두 대 댈 수 있는 차고를 갖고 있다. In which, 그 안에서 they cannot fit a vehicle. 그들은 자동차 한 대도 집어넣을 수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it serves as a storage area. 그것은 창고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표현이죠. 미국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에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garage가 있는 경우가 많죠. 이쪽에 현관문이 있고요. 근데 사람들이 차를 갖다 대부분 밖에다 대요. 왜 그러냐면은 이 garage 안에 들어가 보면은 뭐 자전거도 있고 뭐 집안에 온갖 그 잡동사니들을 여기다 다 쳐놓게 돼요. 자기 작업 공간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 한 대 넣기도 버거우니까 사실은 밖에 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Garage가 차고가 차고가 아니라 창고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자동차 두 대를 한 대도 제대로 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표현이죠. Whatever does not fit in the home is packed away. 자, 문장 암기하시고요. Whatever 절이 주어로 쓰이고 있죠. 집 안에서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무엇이든지 is packed away. 포장돼서 치워진다. In a rental storage unit. 또 그 짐 같은 걸 보관해주는 그 창고 대행 서비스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짐이 많을 경우는 버릴 수는 없고 좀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싸가지고 그 외부 창고에 돈 내고 맡긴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문장 좀 암기해 두세요. Consider a popular weight loss theory. 자, 인기 있는 체중 감량 이론을 생각해보자. As a parallel, 하나의 비교로서. If calories in exceed calories out, 섭취하는 칼로리가 exceed가 능가한다 이 뜻이죠. 배출하는 칼로리보다 높다면 weight is gained, 살이 찐다는 표현이죠. 만약 calories in이, 그죠? are가 동사고요. Fewer than calories out, 배출된 calories보다 섭취하는 칼로리가 적다면 weight is lost, 살이 빠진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if calories in, 들어오는 칼로리가 equal, 다 그 주어를 복수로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Equal calories out, 나가는 칼로리랑 똑같다면 weight is maintained, 체중은 유지가 된다. Is this not true of our living spaces? 이것은 be true of, 적용되다 이 표현이죠. Apply to 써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우리 사는 공간에도 적용되지 않을까? Our bodies may stretch. 우리 몸은 늘어날 수 있다. 그러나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for our home, 우리 집에 관해서 우리의 closets, 우리의 벽장은 늘어나지 않는다. 이 표현이죠. Do not 다음에 do 쓴 거 기억하시고요. Do not 다음에 여기 stretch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를 쓰는 거 기억하세요.